이걸 바꾸는게 큰 돈이 들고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진짜 몰라서 무심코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집에서 요리할 때 사용하는 기름만 바꿔도 이 킬로그램 정도는 쉽게 빠집니다. 제발 기름만 한번 바꿔보세요. 오늘은 큰 힘 들이지 않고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건강한 기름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주방에 가서 찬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어떤 기름이 있으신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기름이 있다면 당장 갖다 버리세요. 카놀라유, 옥수수씨유, 목화씨유, 포도씨유, 현미유, 홍화유, 콩기름, 해바라기유, 이것들이요. 이런 것들을 식물성 종자유라고 부르는데요. 다이어트 할 때 지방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좋은 지방의 적절한 섭취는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데요. 좋은 지방을 먹으면 세포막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살을 빼는데 필요한 호르몬의 재료가 되기도 하고 염증도 낮춰서 부종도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지방의 섭취는 꼭 필요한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지방 섭취의 양만 궁금해하지 어떤 지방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궁금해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좋은 지방과 안 좋은 지방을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먹는 양보다 중요한 게 어떤 지방을 먹는지거든요. 먹는 지방의 종류만 바꿔도 살을 쉽게 뺄 수 있습니다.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지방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식물성 종자유인데요. 식물성 종자유라고 이름만 들으면 뭔가 자연에서 추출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하지만 식물성 종자유는 절대 자연에서 추출될 수 있는 기름이 아닙니다. 현미유를 먹으면 왠지 현미를 먹는 것 같아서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절대 아니거든요. 현미유는 현미를 압착한다고 해서 나오는 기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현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짠다고 해서 기름이 나올 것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현미에서 기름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용매제로 헥산이라는 물질을 이용해서 추출을 하는데요. 헥산이 기름을 아주 잘 녹이기 때문에 헥산을 이용하면 쉽게 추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헥산이 뭔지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헥산은 보통 접착제나 degreaser, 세척제 같은 데에 사용되는 물질인데요. 헥산은 고농도로 장기간 노출될 경우에 신경계의 손상까지 발생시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물질입니다. 문제는 용매제로 사용한 헥산이 아주 소량이지만 추출된 식물성 종자유에 남아있을 수 있다는 사실인데요. 물론 헥산을 제거하기 위해서 정제 과정을 거치긴 해요. 그리고 에프디에이 같은 국가의 식품 안전을 관리하는 부서에서는 헥산의 양도 일 피피엠으로 규정하고 있고요. 하지만 일 피피엠이라는 기준이 있다는 것 자체가 영 피피엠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헥산의 위험이 없는 기름을 먹는 게 중요합니다.
또 식물성 종자유에는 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육 오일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리놀렌산이 살을 진짜 쉽게 찌게 만들어요. 이천십칠 년 영양생화학 저널에 발표된 한 논문에 따르면요, 실험에서 쥐들에게 같은 양의 음식을 줬고 같은 지방량을 먹게 했습니다. 여기서 조절한 거는 리놀렌산의 양이었는데요. 리놀렌산을 먹지 않게 냅둔 쥐와 일 퍼센트를 먹게 만든 쥐, 십오 퍼센트를 먹게 만든 쥐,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먹게 만든 쥐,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했어요. 근데 리놀렌산을 많이 먹은 쥐일수록 더 많이 살이 쪘습니다. 중요한 거는 단순히 살만 찐 게 아니라 혈당 수치와 인슐린 수치도 높아졌는데요. 아시죠? 혈당 수치가 높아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요. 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같은 양을 먹어도 훨씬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지방을 먹는 양보다 어떤 지방을 먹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각 오일은 어느 정도의 리놀렌산을 갖고 있을까요? 현미유는 삼십 퍼센트, 대두유는 오십오 퍼센트, 옥수수유는 오십육 퍼센트, 해바라기 씨유는 육십팔 퍼센트, 포도씨유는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죠? 이에 반해서 식물성 오일이지만 냉압착해서 추출할 수 있는 올리브유에는 십이 퍼센트가 들어있고요. 아보카도 오일에는 십삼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리놀렌산이 이렇게 살이 찌기 쉽게 만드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리놀렌산이라는 것의 구조가 굉장히 산화에 취약하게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산화된 기름은 모든 질병의 시작이라고 할 만큼 아주 좋지 않습니다. 특히 식물성 종자유들은 기름을 추출하는 과정에서부터 고열과 고압을 사용해서 추출하기 때문에 제조 과정에서부터 산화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리놀렌산이 다른 화합물로 변하게 돼요. 이렇게 생성된 부산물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 치매, 지방간 등 각종 질병을 불어일으키게 됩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는 호르몬 정상화와 대사 정상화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요. 호르몬 정상화와 대사 정상화를 하기 위해서는 리놀렌산 섭취를 줄이고 건강한 지방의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그래야 세포도 튼튼해지고 체중 감량에 필요한 호르몬도 잘 만들 수 있고 염증을 낮춰서 부종도 없앨 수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드려도 몇몇 분들은 아, 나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어, 안 죽었는데 왜 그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독성이 없는 거랑 완전히 안전한 것은 다른 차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중간에 회색지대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당장 먹었을 때 독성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적될 경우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설탕이나 이런 것 같이요. 거기에서 어떤 영역을 선택할지는 솔직히 개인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는 완전히 안전한 식품을 먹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주 안전한 기름이 있는데 굳이 위험성이 있는 기름을 우리가 먹을 필요는 없죠. 사실 살려고 할 때 가격 차이가 일, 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그 단돈 일, 이만 원 때문에 안 좋은 기름을 선택하는 거는 단순히 살이 찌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건강에 더 많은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나이가 먹고도 건강하고 활력 넘치게, 그리고 뚱뚱하지 않고 꽤 괜찮은 날씬한 몸으로 사는 게 우리 모두의 바람 아닐까요? 그렇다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좋은 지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식물성 지방의 경우는 냉압착한 오일을 추천드리고요. 동물성 지방의 경우는 목초를 먹고 자연 방목한 동물에게서 나온 지방을 추천드립니다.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오일 네 가지는요. 냉압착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냉압착한 생들기름, 그리고 자연 방목한 소의 버터입니다. 만약에 키토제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엠씨티 오일까지 추가해서 네 가지를 추천드려요. 좋은 오일을 고를 때 중요한 것은 산화되지 않은 오일을 고르는 겁니다. 좋은 기름도 산화되면 몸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을 고를 때 첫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로 고르세요. 퓨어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냉압착 표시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는 어두운 유리병에 들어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산도도 많이 따져보시는데 각 국가마다 산도를 측정하는 방식이 달라서 알려주는 산도가 모두 일률적이다라고 볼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실 때 열 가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올리브오일의 발연점은 이백십 도고 튀김을 사용할 때 온도가 백팔십 도에서 백구십 도 정도니까 사실 올리브오일로 튀김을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튀긴 음식은 몸에 좋지 않기 때문에 튀긴 음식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장기간 가열할 경우에 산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간 가열하는 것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냉압착한 생들기름을 고를 때도 주의해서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름 추출 전에 안 볶은 건지 확인해보세요. 들깨를 볶는 과정에서 열이 가해지기 때문에 산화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두 번째는 냉압착 표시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세 번째는 국내산 들깨로 만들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중국산 들깨로 만드는 경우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어두운 유리병에 들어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어두운 유리병을 강조드리는 이유는요, 기름이 빛을 받으면 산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들기름은 특히 오메가쓰리의 함량이 높아서 산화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따라서 구매하실 때 소용량으로 구매하시고 냉장고에서 보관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생들기름을 사용하실 때는 열을 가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버터를 고르실 때는요, 첫 번째로 첨가물이 들어있는지 꼭 원료를 확인해보세요. 보통 천연 버터에는 유크림, 발효에 필요한 균, 그리고 만약에 가염 버터일 경우에 소금, 이 세 가지가 전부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게 들어있다면 가공 버터니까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식물성 종자유를 먹는 것과 다름이 없어지거든요. 두 번째로 자연 방목한 소에게서 나온 버터인지 확인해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자연 방목한 소의 버터를 많이 생산하는 곳은 뉴질랜드 그리고 프랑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토제닉 식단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엠씨티 오일 정도 추가하시면 충분히 좋은 지방을 맛있게 섭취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 채널을 보는 구독자분들은 되게 똑똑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턱대고 굶어서 빼거나 이상한 제품에 현혹돼서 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이 빠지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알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요즘에 식품회사들이 마케팅을 너무 잘해가지고 우리를 현혹되게 만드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몇 번 속아 넘어가가지고 산 적이 있는데요. 천연버터인 줄 알고 샀는데 패키지는 엄청 날씬하게 해줄 것처럼 되어 있어서 샀는데 가공버터였던 경험도 있고요. 엑스트라 버진 아보카도 오일인 줄 알고 샀는데 퓨어 아보카도 오일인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결국에는 소비자가 똑똑해져야 식품 회사들이 마케팅보다 본질을 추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장 볼 때도 꼭 똑부러지게 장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식품을 구매할 때 무턱대고 좋은 이미지를 주는 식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원재료를 꼼꼼히 따져보면서 진짜 좋은 게 들어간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인터넷으로 식품을 구매하실 때도 상세 페이지의 위쪽에 되어 있는 설명들보다 맨 아래로 내리셔서 꼭 원재료를 살펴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현명한 소비자가 되도록 하시죠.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 찬장을 꼭 살펴보시고 좋은 기름으로 바꿔서 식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살이 빠지는 건 당연하고 하루하루가 훨씬 활기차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한테 공유해 주시고요. 똑똑하게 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들어오시면 똑똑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가 매주 영상 업로드 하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도 한번 놀러와 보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여러분 삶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이어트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